전도서 9장 4절로부터 9절까지의 말씀. 사는 날 동안 즐겁게 살자 살라. 사는 날 동안 즐겁게 살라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말씀 함께 4절로부터 9절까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는 날 동안에 사는 것 또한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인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이 헛된 것이라고 하여 아버지 헛되다 여기며 아버지 무의미하게 그저 아버지 불평하며 그 헛된 것을 보며 아버지 기죽어 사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헛된 인생이기에 아버지 앞에 소망을 두되 그날 그날 하나님 주신 생명 가운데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 가운데에서 오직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함으로 사는 날 동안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온전히 붙드시사 주님의 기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라. 여러분, 이 말씀이 뭐지요? 개는 어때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짐승 중에서 보잘것없는 짐승입니다. 요즘에는 애완견이 오히려 사람보다 더 사랑받아가지고 여러분 애완견 키우는 사람들 한번 가만히 보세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요, 개밥이요, 아주 비싼 밥을 주고요. 개통조림, 개 간식, 아주 그냥 개 영양제 다 구비해놓고 먹이고요. 또 그뿐인가요? 개 미용, 사람은 미용실을 안 가도 개는 미용을 시키고요. 거기다가 사람은 스케일링을 안 하는데 개 스케일링도 있어요. 개한테 <laughs> 예방접종을 해줘야 되고, 얼마나 개가 아주 사람보다 더 정말 좋은 취급을 받고 살아가는지 <laughs> 몰라요. 어쩔 때는 우리가 개만도 못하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여튼간 우리가 실제 개라는 것은 뭐예요? 짐승 중에서도 가장 하찮게 여겨지던 게 개죠. 그거에 비하면 사자는 어떻습니까? 동물의 왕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사자는 힘쓰고 아주 능이 있는 그러한 동물 중에 최고로 여겨지는 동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은 사자는 살아있는 개보다 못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당연하죠. 죽어있는 사자가 에웅 할 수가 있습니까? 그냥 죽어 뻗어서 있는 거죠. 그러면은 지나가던 동물들이 와서 여기저기를 다 빼먹고 나중에는 개미가 올라오고 나중에는 오만 벌레들이 다 올라가서 뜯어먹고 그 다음에 나중에 흙으로 이렇게 돌아가다 보면 어느 자리에 있던가 그 자리에 사자의 흔적마저 사라지는 것이 바로 죽은 자의 모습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 누구나 소망이 있으면, 그래도 산자에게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살아있는 동안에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도 우리가 살았다 죽었다 할 수가 있잖아요. 영적으로 산자에게 소망이 있는 거지 영적으로 죽은 자의 소망이 없어요. 여러분 영적으로 죽은 자가 뭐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똑같이 살아가도 하나님을 찾는 자는 산 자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는 어때요? 죽은 자예요. 우리가 왜 소망 안에 산 자요? 왜 죽은 사자보다도 개가 더 낫다라고 왜 그런 표현을 하느냐면, 우리가 어찌 보면 사람들에게 여겨지는 데 있어서 하찮게 여겨질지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의 영이 살아있다면 이 세상에 왕노릇하고 이 세상에서 정말 군림하는 사자보다도 사자같이 여겨지는 그런 사람들보다 훨씬 낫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봤을 때 산자요. 육적으로 봤을 때도 아직 세상에서 온전히 끊이지 않는 날 동안 무엇이 있어야겠습니까? 소망이 있어야 돼요. 소망이 있는 자가 곧 산 자요. 소망이 있는 자가 곧 살아있는 자요. 소망이 있는 자가 곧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무엇인가 그 소망을 통하여 정말 늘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영으로서, 하나님을 충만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종들로서 완전히 붙잡아 주시고 주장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산자의 소망을 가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만날 때까지요.
영적으로 삽시다. 육적으로도요, 살아가는 날 동안에 산 것처럼 살아야 돼요. 죽은 자처럼 사는 게 아니라 산 자처럼 살아가야 돼요. 어제도 우리가 말씀했지만 빛으로 나타나야 돼요. 여기서 빛으로 나타나는 원어의 뜻이 뭐였냐면은, 왜 귀금속의 집에 가면은 쫙 나열해 놓고 있잖아요. 그러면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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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막 다이아몬드도 번쩍, 뭐 에메랄드도 번쩍, 막 번쩍 번쩍 번쩍, 빨간 것도 번쩍, 그 다음에 누런 황금빛이 번쩍 번쩍 거리는 것을 이렇게 진열해 놨잖아요. 진열해 놓으면 어때요? 빛이 반짝반짝 나죠? 그렇게 우리의 삶이 진열한 것처럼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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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빛이 나라는 의미예요. 바로 무엇으로요? 산 자로서. 죽은 자는 빛을 잃죠? 그러나 산 자는 빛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이라는 게 있어요. 금은 별로 색깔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정금이라고 표현하지만 은은 어때요? 색깔이 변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색깔 변하면 어때요? 은이 반짝반짝반짝 깨끗하게 씻어놨을 때는 이렇게 은빛이 있는데 조금 있다가 그 빛을 잃을 때 있죠. 은은 어떻게 변해요? 시커멓게 죽은 빛으로 변하잖아요. 그래서 은은 맨날 닦아줘야지만 빛이 은은하게 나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살아있을 때 그 빛을 다 할 수 있는 것이 죽어서는 그 빛을 다 할 수 없다. 그러므로 지금 주시는 이 살아있을 때에 하나님의 빛을 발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는 못하는 것들은 그들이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는 자는 죽을 줄을 알죠? 죽을 뻔했어. 어휴, 나 죽을 뻔. 어휴, 깜짝이야. 어휴, 죽을 뻔했네. 그러죠? 뭐예요? 살아있으니까 감각이 있는 거예요. 죽어서 이렇게 딱 시치게 있는데 뭐 죽을 뻔했어가 죽어 있는 건지. <laughs> 결국은 뭐예요? 어휴, 깜짝이야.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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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뭐예요? 아직도 살아있어서 느껴지는 감각들이잖아요. 여러분, 이것들이 오히려 산자에게 주시는 것임을 우리가 깨닫고요. 그 모든 느낌마저도 감사하시기 원해요. 여러분, 우리가 어저께 우리 딸아이가 이렇게 피부에 보면 좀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을 해요. 예를 들어서 조금 알러지가 생겨도 반응이 확 나타나고, 뭔가 조그만 상한 음식이 나도 확 일어나고, 뭔가 짜고 매운 음식만 나도 막 얼굴에서 확 반응을 해요. 그러니까 막 얼굴이 갑자기 깨끗했다가도 확 일어서고 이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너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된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똑같이 먹어도 반응 안 하지. 그런데 너는 반응하잖아. 그 얘기는 뭐냐면 너의 몸이 민감하고 예민하다는 건데 너의 몸을 그만큼 잘 보존하는 거야. 그래서 아, 몸에는 이게 나쁘구나, 이게 좋구나, 이걸 먹으면 좋구나, 이걸 먹으면 나쁘구나, 이거를 네가 빨리빨리 반응해서 네 몸을 건강하게 하는, 유지하는 비결이 돼. 그것도 감사해야 된다 그랬어요.
우리가 그런 거예요. 내가 소화불량이 걸린다? 그러면 아, 내 위에서는 뭐를 먹으면 반응이 안 좋구나. 내가 어떤 마음으로 먹을 때 안 좋구나. 저는요, 밥 먹을 때 누가 야! 어쩌고 이러잖아요. 하여튼간 밥 먹을 때 누가 기분 나쁜 소리를 하면 100, 800중 체예요. 그래서 저는 밥 먹을 때 즐거워야지, 만약에 밥 먹다가 기분 상하면 숟갈 내려놓는 게 낫지, 숟갈 들고 먹으면 결국은 탈나서 고생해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모든 체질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내게 반응하는 것마저도 감사해야 돼요. 왜? 아, 내 기분이 나쁘구나. 다스려야 되겠구나. 이럴 때는 내가 밀것을 조금 그래서 제가 이제 속이 비어있다 그러면 여간에서는 막 밀것을 막 먹지 않아요. 이게 조금 많이 씹어 먹는 거거나 아니면 꼭 밥을 충분하게 편안하게 먹어서 속을 이렇게 뒤집어지지 않게 최대한 하지, 막 그냥 입에 땡긴 대로 막 하지 않아요. 왜냐면 제가 이게 소화불량이 간혹 오거든요. 그럼 고생할 때가 있어요. 바로 그게 뭐예요? 내 마음에서 살아있으니까, 내 몸에서 내가 살아있으니까 내 체질과 내 반응과 내 몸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통하여 나를 잘 만들어내고 잘 유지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다리가 아프다 그러면 다리가 아픈 게 아유 다리가 아파서 못 살겠네 그러잖아요. 그게 오히려 사는 거예요. 아픈 느낌을 준다라는 것은 내가 너무 무리한다는 거거든요. 내가 지금 너무 무리해서 여기가 지금 다 마모됐는데 아껴서 잘 사용하라는 사인이에요. 근데 그걸 갖다가 만약에 사인을 안 줘보세요. 나중에는 우걱우걱거리다가 뼈끼리 딱 어그러져서 부러져도 몰라요. 여러분 그런 병도 있잖아요. 감각 없는 병. 그리고 감각 없는 병은요, 여기에 피가 나가지고 줄줄줄 흐르는데도 몰라요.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이에요. 그게. 그게 고통 아닌 것 같죠? 느낌 없는 것도 고통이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슬픔, <laughs> 기쁨, <laughs> 즐거움 <laughs> 이거 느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아세요? 그 느낌도 없이 그냥 이게 얼마나 고통인지요. 우리에게 주시는 이 모든 살아있는 동안에 이 감각 있잖아요. 이것마저도 즐거움이 돼야 된다니까요. 내가 살았을 적에 느끼는 감각, 내가 살았을 적에 느끼는 은혜. 그래서 어저께는 카톡에 어떤 집사님이 그렇게 쓰셨어요. 새벽 예배를 나오는데 너무 다리도 아프고 너무 피곤하며 감기 증상도 있었어요. 새벽 예배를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니 너무 은혜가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합니다 목사님 이렇게 해서 카톡을 보내셨더라고요. 아유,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요. 그런 분에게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때그때의 낙을 그대로 감사로 표현하시기 때문에 더 감사하도록 다리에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더 회복되게 하시는 거예요. 더 큰 감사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면요 더 감사하게 됩니다. 어저께 이제 저는 이제 저녁 예배를 드리기 전에 뭘 못 먹어요, 잘. 그러면 이제 바빠서도 못 먹고 이제 막 또 먹고 나면은 끄끄 혹시 이게 거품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거의 안 먹고 이제 저녁에 오니까 먹고 예배 드리고 나면 배가 고파요. 그래서 어저께는 밤늦게 <laughs> 뼈 감자탕을 먹고 갔어요. 그러니까 맨날 그래서 살이 찌는데 <laughs> 뼈 감자탕을 먹고 갔는데 아무튼 그 말씀을 왜 하게 됐지? 하여튼 그것을 먹으면서 얼마나 그 먹을 수 있는 것에 대한 감사예요. 그래가지고 이 말씀을 왜 하게 된 거지? 아무튼 <laughs> 그것을 먹으면서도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하여튼 먹고 씹고 뜯는 거 이것마저도 굉장히 감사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배가 불리 이렇게 갔는데요. 저희 여러분 정말 내가 살아있는 동안 느껴지는 이 감각들이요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이 새벽 예배 때 큰일 났네. 이제 감자탕들 다 먹고 싶으셔가지고. <laughs> 아무튼 우리가 살아있으면서 즐거워하는 거, 그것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그랬어요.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다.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다. 그들이 누구예요? 죽은 자. 죽은 자들에게 돌아갈 곳은 없다. 이 얘기는 죽으면 끝이다? 아니에요. 여기서 죽었다라는 것은 완전히 죽은 자를 얘기해요. 말씀에 보면 두 번째 사망이 있다 그랬죠. 두 번째 사망은 완전한 사망이에요. 육적으로 죽었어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소망이 없으며 산자의 삶을 살지 못하는 자는 완전히 죽은 자예요. 거기다 두 번째 심판을 면치 못하는 완전한 사망에 이른 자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결국은 그의 몫은 영원히 없다. 영생이 없다는 것은 영원한 벌을 얘기하는데 거기에서 생명이 아니라 영벌이지 생명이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고통스러우면 이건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죽고 싶어 그러잖아요. 영벌이 그런 거예요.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죽은 거예요. 죽은 목숨인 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계속 불못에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뜨거운 것에만 이렇게 찜질방에도 어느 정도 들어갔다가 불 있다가 나와야지 그 안에가 좋다고 해서 계속 있으면 탈진해서 죽어요. 목이 여기 숨 막혀서 죽어요. 그잖아요. 그런데 그 불못에서 계속 타는 못에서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도 계속이 그냥 어느 정도 놀다가 어느 정도 있다가 끝나는 게 아니라 영원한 벌이라니까요. 그러니까 그것은 <laughs> 사는 게 아니죠.
죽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늘 영원한 생명을 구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들에게 늘 하나님이 주시는 산자의 삶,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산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7절 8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하라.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정상적으로 성도는 일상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상적인 일상생활은 바로 무엇입니까? 기쁨으로 음식을 먹어라. 즐거운 마음으로 포도주를 마셔라. 그 다음에 하나님이 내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다. 즐겁고 기뻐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대요. 결국 뭐예요? 우리가 감사하자 그랬잖아요. 감사의 뜻이 뭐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하다니까요. 이게 진짜 감사해요? 감사 어때요? 감사합니다. 아, 감자탕 얘기 왜 했는지 생각났어요. <laughs> 제가 가지고 감자탕을 먹었는데 제 습관이 뭐냐면 그 서빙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반찬 하나를 갖다 줘도 감사합니다 그래요, 저는. 그리고 이제 물 한 잔을 갖다 줘도 고맙습니다. 이제 그걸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거길 자주 가니까 그 종업원이 저를 아세요. 그래서 목사님 그리고 인사도 하세요, 간혹. 근데 저는 그냥 생각 없이 아 고맙습니다 그랬는데 어우 그냥 뭘 갖다 주시기만 드리기만 하고 그냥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냥 어떻게 그냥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우리 딸아이가 나오면서 그러더라고요. 엄마, 저분이 그 말씀을 하셔서 생각이 났는데요. 어떤 종업원이 너무 피곤하게 하루를 지내고 너무 지쳤었대요. 그래가지고 너무 무거운 발걸음을 하다가 음식점 한 군데를 들어갔대요. 근데 이제 그냥 설렁탕 하나 시켜가지고 그냥 에이 밥이라도 먹어야 돼 싶어가지고 그 설렁탕에다가 오늘 먹는 얘기만 하네. 깍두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깍두기 국물을 확 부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먹었대요. 아 그랬더니 주인장이 이렇게 오더니 아이 먹음스럽게 드시는구려 청년. 어찌 그렇게 밥을 복스럽게 먹고 먹는 것만 잘 먹어도 사는 거야. 아주 좋은 거야. 아이고 복스럽네. 복되게 생겼네. 그 얘기를 하는데요. 그 눈물의 국밥이 된 거예요. 칭찬 못 듣고 위로도 못 받고 지쳐가지고 밥 한 끼 먹으러 탁 왔는데 그냥 칭찬해주고 복 있다 그러고 먹는 게 복스럽다 그러는데요. 갑자기 하영영 눈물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눈물이 툭 떨어졌다는 게 그 유튜브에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맞아요. 저렇게 일하시는 중에 고맙다, 감사하다, 이 말 한마디가요 어쩔 때는 저분들한테 기쁨이 될 수도 있어요. 생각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저는 그저 감사의 표현을 그냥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했을 뿐인데 그 받는 자들에게는 피로가 회복되고 기뻐지고, 아 내가 보람되구나, 내가 이렇게 누구에게 갖다 주는 직업이 참 복되구나, 먹을 걸 줄 수 있는 건 참 행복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니까 어때요? 일터가 즐거워지고 먹는 사람들이 즐거워지고 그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정말 사는 날 동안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기쁨 되지 않겠습니까? 먹을 때, 포도주를 마실 때, 우리 성도들은요 늘 일상생활 가운데에 늘 우울하지 말아야 돼요. 기뻐해야 돼요. 즐거워야 돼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우리 성도들은요 기뻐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 무엇을 해도 기뻐해요. 무엇을 해도 감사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사는 날 동안 산 소망이 있는 자들이요, 오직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 가운데 세상이 헛된 줄을 알았지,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인생이다. 그 살아가는 날 동안 우리 성도들이 할 것은 무엇이냐? 그때그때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먹고 마시고 입고 쓰고 잠을 자는 거, 이 모든 낙이 너에게 기쁨이 되어라. 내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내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바로 무엇입니까? 의복을 항상 희게 하라는 것은 부지런하게 깨끗하게 정말 성실하게 이렇게 잘 매운무실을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 머리에 향기름은 그치지 아니하도록 부지런히 자기를 가꾸고 깔끔하게 하라는 거예요. 아이고 헛된 인생인데 뭐 막 살아도 되지, 대충 살면 되지, 아유 그냥 한번 왔다 가는 건데, 아유 뭐 냄새가 나면 어때, 괜찮아, 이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적인 성도의 삶은 어때요? 자기를 깨끗하게 하래요. 그래서 부지런히 씻고 부지런히 닦고, 그리고 어때요? 부지런히 옷도 깔끔하게 입고, 그거러면서 하나님 주시는 그날 그날 동안 기뻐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다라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4장 3절에서 4절에 보면은 어떤 말씀이 있냐면, 혼인을 금하고 식물을 폐하라 할 터이나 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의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그랬어요.
우리는 어때요? 지으신 것이 다 하나님이 지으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것이 복돼요. 그것을 누리고 그것을 먹고 그것을 쓸 때 어떻게 우리는 감사밖에 할 게 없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가 하나님 앞에 마땅히 드려야 될 예배요. 영적 예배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항상 즐거워합시다. 기뻐합시다. 늘 주님이 주시는 이 산날 동안 온전히 산자의 기쁨과 즐거움을 잊어버리지 아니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9절에 보니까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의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다. 특별히 즐거움 낙속에서 먹고 마시는 것이 있는데 특별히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사랑하는 게 있다. 내 아내와 함께 사는 날 동안 이 헛된 날 동안 이 사랑을 변찮고 해라 이 얘기예요. 즐겁게 해라는 거예요. 즐겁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주님이 주신 복 중에 가정을 꾸리는 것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어요? 잠언서 15장 18절에서 19절에 보니까 내 샘에서 복되게 하라. 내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그랬어요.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딴 데 눈 팔리지 말고 그저 하나님이 주신 아내, 하나님이 주신 가정, 하나님이 주신 건강, 이것에 즐거워하고 헛된 세상 가운데 진정한 의미가 어디 있는지 찾으며 그것을 기뻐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신 복이요 성도들의 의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독신들도 마찬가지예요. 독신은 그럼 복이 없는가? 아니요. 독신도 말씀에 보면 복이 있다고 했어요. 왜? 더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 있으니까. 자, 이 얘기는 바로 뭐냐? 독신으로 살아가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더 충성하고 싶을 때. 그 외에는 뭐 하라는 거예요? 결혼하는 게 낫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이게요, 혼자 살면요, 많은 죄를 범할 수가 있어요. 아직 내 안에 욕정을 어떻게 해결이 안 되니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많은 죄를 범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독신으로 살아갈 만한 이유 중에 하나는 나는 하나님 앞에 더 충성하고 하나님 앞에 더 집중되어서 저 주님과 함께 그냥 결혼할래요. 이제 그것을 말씀을 빌어서 그 캐도릭에서는 신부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수녀가 있고 그래가지고 종신토록 나는 하나님하고 결혼했습니다. 그런 생활을 하잖아요. 목회도 마찬가지예요. 선교사들도 마찬가지예요. 혼자 독신으로 계속 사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바울도 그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의 은혜 주신 것을 아버지 앞에 정말 그때그때마다 주신 은혜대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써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즐거워합시다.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살아있는 동안 즐거워하고 살아있는 자처럼 정말 꿈틀꿈틀거리고 빛도 반짝번쩍 낼 수 있는 생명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심장이 있을 때 살아있는 사람만 뛰죠. 그러나 죽은 자는 이 심장이 뛰질 않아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산 자들은 이 심장이 뜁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은 바로 무엇입니까? 사랑의 심장입니다. 섬김의 심장입니다. 긍휼의 심장입니다. 자비의 심장입니다. 용서의 심장입니다. 섬김의 심장입니다. 마지막 이 심장이 멎을 때까지 예수님이 가신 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살아있는 동안 온전히 주님을 즐거워하며 기뻐함으로 산소망을 두고 날마다 달려갈 길을 다하는 가장 복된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온전히 주님 앞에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직 주님 앞에 즐거워하게 하시고 기뻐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살게 하시니까 누구십니까? 이 삶 가운데 나를 있게 하시니까 또한 누구십니까? 이 세상 가운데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운행하시는 이가 누구십니까? 그런데 아버지, 산 것을 원망하고 감사치 못하고 즐거워하지 못한다는 것은 이것이 불신앙이지요. 원하기는 하나님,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즐거워하게 하시고 이 복된 삶을 누리게 하시되 늘 어제로 인하여 감사, 오늘도 순간순간 감사, 내일을 통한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하는 진정한 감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나온 하나님의 종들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사 충만 충만 은혜로 덮어 주옵소서. 오늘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